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요새 부동산 거래절벽으로 인해서 월세만 간간이 있고 전세 손님도 별로 없고 매매는 아예 뚝 끊긴 상황이라 시장이 얼어붙은 상황이라고 하죠. 그래서 많은 중개사분들이 지금 폐업도 준비하시고 경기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이 중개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을 여러 곳들 통화를 해보면 정말 다들 힘들다. 본인의 동네에서도 많은 분들이 지금 폐업을 준비하고 있고 암암리에 내놓았다. 본인도 십몇 년 혹은 이십몇 년 했는데 이렇게 어려운 적이 처음이라 정말 이제 앞으로 이 일을 더 해야 하나 고민을 많이 한다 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저와 통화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을 열었고 일을 같이 했을 때 굉장히 일처리가 깔끔하시고 양심적이고 남의 돈으로 장난을 치지 않는 분들이었거든요. 서두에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도 전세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고유한 제도고, 이 전세를 이용해서 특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더더욱 이 돈에 혹해서 수수료에 혹해서 이 전세 사기를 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죠. 최근에 나오는 뉴스들이 부동산 거래절벽 아니면 전세 사기로 거의 압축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보는 영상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이 그렇게 띄워주는 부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 촬영하는 내용은 지식 정보가 아니라 조금 안타까운 마음에 많은 분들께 음 좀 개인적인 생각을 표현하고자 영상을 촬영을 하는 겁니다. 자, 요즘은 전세 대출 이자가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이자가 너무 높기 때문에 사실은 전세를 구하시는 수요도 훨씬 적고, 차라리 비싼 전세금으로 대출받아서 무리하게 높은 보증금으로 위험하게 들어갈 바에 차라리 월세로 보증금을 낮춰서 조금 안정성을 확보하자라는 마인드로 그렇게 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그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물론 중개사 입장에서 중개 보수 측면에서는 전세가 훨씬 더 보수가 높지만 그 부분을 떠나서 개인적으로 개인의 재산권을 지키는 부분을 저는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중개사 입장에서 안전하게 거래를 해야 서로가 좋은 거잖아요. 무조건 무리하게 거래를 시키고 남의 돈을 쉽게 알면 안 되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지금 제가 이 앞서 말씀드린 이 부분, 남의 돈을 우습게 아는 몇몇 분들 때문에 전체 중개사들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자, 뉴스에 나오는 그런 분들은 정말 교묘한 수법으로, 그리고 아예 모르는 분들은 더 쉽게 어느 정도 알고 공부하신 분들 역시도 피할 방법이 없게끔 아예 전세 사기를 치는 경우들이 정말 많은 수법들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안타깝고, 그런 기사들의 댓글들을 보면 모든 중개사들을 다 일컬어서 중개사들은 사기꾼이다, 중개사들은 나쁜 사람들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같은 중개사 입장에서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그렇게 그런 나쁜 마음을 먹은 적도 없고, 남의 돈을 쉽게 생각한 적도 없고, 그리고 쉽게 거래한 적도 없고, 쉽게 돈을 그렇게 큰 돈을 받아본 적도 없습니다. 돈에 혹해서 몇백만 원, 수천만 원까지 한 번에 거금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중개건들로 현혹이 돼서 되게 현란한 말솜씨로 본인을 포장하면서 거래를 이렇게 이끌어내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실제로 몰래 촬영한 영상들이 막 올라오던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어, 객관적인 사실, 서류, 지식, 정보를 정말 잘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어떻고 본인을 포장하기에 되게 바쁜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분들 보면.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를 강조하면서 안전하고 확실하다라는 내용을 굉장히 강조를 하시는데, 그런 문구들을 많이 듣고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다 라는 말 아시죠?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 본인들이 굉장히 이런 부분들을 포장하기 위해서 오히려 역으로 심리적으로 본인도 모르게 그런 부분이 불안정한 부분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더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생각이 조금 듭니다. 객관적으로 어떤 집이든 안전한 집은 있을 수 있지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어떤 일도 생기지 않을 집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서류가 안전해도 그 집이 만약에 막말로 그런 경우는 없지만 건물이 무너지거나 멸실을 했거나 갑자기 주인이 개인적인 큰 빚을 져서 그 계약할 당시엔 너무 깨끗한 집이었는데 서류가 지저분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개인적인 채권 채무 관계가 요즘 같은 경기 상황에서는 어떻게 안 좋아지고 한 사람의 자산이 무너지는 건 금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호언장담이라는 단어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할 때 그 사전에 그 해당 물건에 대한 권리 분석과 상세한 중개 설명과 그리고 꼼꼼한 특약들이 중요한 거고, 그렇게 잘 해주시는 분들이 일을 잘하는 중개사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양 당사자의 의견을 정확히 잘 조율해서 적절한 합의점을 도출해내는 것도 정말 일을 잘하는 중개사이기도 하지만, 계약서를 잘 쓰는 게, 계약서를 만족스럽게 써주고 안전하게 써주는 게 정말 일을 잘하는 중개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지식 정보들을 올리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죠. 제가 만약에 어그로를 끌고 정말 광고 수입이나 기타 제 개인적인 소득에만 눈이 멀었다면 이렇게 조회수도 안 나오고 구독자도 오르지 않는 지식 정보 채널을 계속 거의 이 년 넘게 운영할 일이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루하고 저도 슬럼프가 올 때도 있고 재미도 없을 때도 많고, 그리고 가끔 중개사를 싸잡아서 혹은 중개 보수를 싸잡아서 어떻고 어떻고 제 채널에 그렇게 글을 다는 분들을 보면 처음에는 뭐 마음도 안 좋고 나쁜 생각도 들기도 했는데, 지나고 보면서 이런 분들은 다른 누군가에게 당했을 확률도, 그리고 다른 어떤 중개사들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안 좋아서 나라는 사람이 아니라 중개사라는 인식 때문에 이런 설명들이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최근 실제 사기당한 사례들을 보면은 같은 중개사가 보기에도 어, 서류만 보고 했을 때는 어떻게 이런 사기를 칠 수가 있을까? 이건 알고도 못 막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드는 사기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정말 교묘하고 치밀한 사기 수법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되게 반가운 소식은 안심 전세에 관한 국토교통부에서 직접 이런 제도화를 만들고 있잖아요. 전세 관련된, 전세 사기에 관련된 이런 대책을 많이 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가장 급선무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제도는 전세 사기를 당한 분들을 구제하고 피해액을 최소화하는 게 아니라 전세 사기 자체를 예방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끔 예방하는 제도를 만드는 게 가장 급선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중개사 입장에서 실제로 일을 해보면 제가 일을 해봐도 이 사람은 정말 양아치다, 정말 나쁜 사람이다, 이 사람 정말 비양심적이네, 이 사람 정말 일 띄엄띄엄하네, 뭐 다양한 경우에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어떤 직군이든 같은 직업군이라도 비리를 저지르는 나쁜 사람이 있고 정말 청렴하고 깨끗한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직업군을 떠나서 인성으로 봤을 때, 인간은 대 인간으로 봤을 때 비율은 항상 어떤 직업이든 그렇게 일정하게 포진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무를 경험을 해보면 같이 공동중개 해본 분들 중에 또 일을 하고 싶거나 자꾸 생각이 나는 분들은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정말 양심적이고 일을 잘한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요지는, 첫 번째로는 모든 중개사가 다 그렇지는 않아요. 저 역시도 그렇게 나쁜 마음을 먹고 남의 돈을 우습게 알고 그렇게 쉽게 계약을 한 적도 없고, 실제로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고소득을 위해서 공부를 하실 겁니다. 근데 이 고소득이라는 부분이 지금처럼 이런 뉴스들처럼 그런 식으로 고소득을 얻으실 분이라면 저는 이 시장에 진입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인과응보는 반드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중개업역이라는 영역 안에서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일처리를 하면서 여러분들만의 이미지를 깨끗하게 만들어 가시면 분명히 롱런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중개사법에 왜 떴다방을 금지하겠습니까? 일시적으로 남의 돈을 가지고 금방 일처리를 하고 바로 날라버리는 그런 식의 중개사무소는 없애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떴다방이 근절이 되고 그게 금지 행위로 나와 있는 거겠죠, 엄연하게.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의 요지 또 하나는 뭐냐면, 그런 포장되는 그런 현란한 말솜씨에 넘어가지 마시고 그걸 보고 계약을 하지 마시고 서류를 보고 서류를 보고 계약을 하세요. 그러니까 사람을 믿지 말고 서류를 믿고 계약을 하시라는 겁니다. 서류를 봤을 때 기본적으로 필수로 확인해 줘야 되는 서류 안에서 여러분들이 중개를 하실, 여러분들이 입주를 하실 그런 물건별 특징이 있을 거고, 그 해당 물건의 집주인과의 혹은 권리와의 관계들이 복잡하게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 이건 정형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획일화할 수 없지만 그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조금 불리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에 특약이 있거나 여러분들이 재산권을 조금 보호하기 어려울 만한 부분이 있다. 예를 들면은 간단한 부분에 내가 배려를 할 수 있는 부분은 해줄 수 있겠지만 이 부분은 두고두고 마음이 찝찝할 것 같고 내 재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본능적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이건 모르는 부분이라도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들었을 때 어, 이러면 안전한가? 라는 의구가 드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 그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히 짚고 넘어가셔야 하고요. 아쉽더라도 너무 마음에 드는 집이라도 그 집에 불안한 부분이 있거나 찝찝한 부분이 있다면 계약을 하시지 마세요. 계약을 하면 안 됩니다. 부동산이라는 재화는 제가 정말 느꼈지만 가격에 비례해서 좋은 재화는 그 값어치를 하고 안 좋은 재화는 그만큼 저렴한 거예요. 근데 누가 봐도 이 가격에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지? 라는 금액은 의심해보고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전세를 구하시는 분들, 월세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낮기 때문에 어쨌든 최우선 변제라는 제도도 있고 여러분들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조금 더 확률적으로 높잖아요. 근데 전세 같은 경우는 이 전세금 전체를 가지고 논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주의 깊게 잘 계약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 제가 생각을 해보면 전세 중개보수가 왜 더 비쌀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다 그런 이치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보는데요. 개인적으로 전세를 구하실 때 몇 가지 유의사항을 제가 끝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기본적인 건 지식이 전무하시다 하더라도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몇 프로인지, 즉 전세가율을 꼼꼼히 보시고, 빌라의 경우에는 이 전세가율이 높아서 깡통전세다 하는 말로 깡통전세 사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자, 이럴 때는 집주인의 명의 변경에 대한 특약, 명의 변경을 제한한다든지 명의 변경을 할 때 반드시 임차인에게 미리 고지를 하고 임차인이 선택할 수 있게 계약을 해지할 건지 혹은 새로운 임대인이랑 계약을 할 건지에 대해서 반드시 사전 논의를 한다라는 특약을 넣으시는 부분이 가장 좋고, 전세가율이 높은 집은 무조건 앞선 권리, 근저당이든 압류든 어떤 부분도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깔끔하게 고지를 하고 특약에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빌라나 전세가율 높은 집 같은 경우는 사전에 미리 위험한 비율의 근저당이나 다른 채무가 있다면 말소를 하든 상환을 하든 아니면 보증금을 낮춰서 월세를 끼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권리를 최대한 보장하실 수 있는 방법을 설정을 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하는 게 제가 일전에 영상에도 올렸지만 전세금 이 정도면 안전해요 라고 말하는 그런 시세조사 있죠. 대략적으로 하는 그런 식의 방법 말고 철저한 시세조사, 예를 들면 표준주택가격 혹은 공시지가가 얼마고 실거래가 최근에 얼마였고 지금 호가는 얼마 정도 나오고 그래서 최저 이 정도 금액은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서 이런 근거 자료들을 명확하게 제시를 하면서 좀 보수적으로 낮은 금액으로 금액을 잡아놓는 상황에서 그 가액 대비해서 전세금을 설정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철저한 근거 자료에 의한 시세 확인을 해야 여러분들도 타당성을 확보하고 계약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불안하시다 이러면 보증금을 만기 때 제때 반환한다라는 특약을 설정하시고 입주하고 나서 추가적인 권리를 설정하지 않는다라는 내용 등, 전세보증보험을 가입을 하는데 사전에 여러분들이 전세보증보험을 가입을 할 수 있는 상황은 가입 신청은 계약서를 들고 전입신고를 한 다음에, 즉 잔금이 끝난 다음에 보증보험을 신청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전에 계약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보증보험 고객센터에 대략적인 그 지번과 호수, 권리관계를 설명을 해주시면 대략적으로 몇 프로 정도 혹은 가능한지 안 한지 정도의 보증보험 가입 여부가 나옵니다.
일 차적으로 나와요. 자, 이 부분은 가입 신청이 아니라 사전에 확인을 할 수 있는 일 차적인 가심사 정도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게 해서 확인도 해보시고 꼼꼼하게 조사를 하신 다음에 이 정도면 됐다 라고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마음이 들고 특약도 이런 부분도 오케이 해주겠다, 여러분들의 재산권을 지킬 수 있는 몇 가지 특약을 넣어주는데 임대인 동의를 하고 어, 흔쾌히 어, 그렇게 하자라고 했으면 그분은 적어도 지금 상황에서는 안전한 부분에서는 자신이 있고 깔끔한 집이다라고 본인도 확신을 하는 겁니다. 물론 아직 제도화되어 있지 않아서 이런 전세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명확하게 많이 나와 있지 않고 이런 특약들이나 사전에 조사할 수 있는 이런 정도 수준밖에는 안 됩니다. 하지만 저는 기대하고 있는 게 앞으로 많은 전세 사기 예방을 할 수 있는 제도가 생겨서 제도권 안에 들어서 철저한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좀 다양하게 생겼으면 좋겠다는 바람이고요. 그래서 끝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많은 중개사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중개사가 나올 거고 많은 중개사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저도 앞으로 많은 분들을 만나겠죠. 저도 가끔 되게 그럴 때가 있어요. 저는 되게 좋은 마음으로 중개 대상물을 설명했는데 의심의 눈초리로 굉장히 공격적으로 혹은 호전적인 말투로 진행을 한다던가, 아니면 다짜고짜 전화해서 이거 매물 허위냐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저도 사람인지라 굉장히 기분이 불쾌해요. 제가 그렇지 않고 사실된 매물이고 좋은 마음으로 설명을 했는데 뭔가 그런 공격적인 태도로 나온다? 그러면 웃는 얼굴에 침을 뱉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사람인지라 감정 노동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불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또 좋은 에너지로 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되게 악순환이 반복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되게 안타까울 때가 많고, 나중에 그런 분들이 조금 마음을 열거나 혹은 좀 가까워지고 나중에 진짜 계약을 해보고 그리고 안전하게 살고 있고 그 다음에 다음 집을 또 구하러 오는 분들이 또 생기는데, 이런 분들은 오히려 되게 충성 고객이 돼서 여러 곳에 소개도 해주시고 믿을 만한 부동산이다, 이 사람 되게 잘한다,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모르는 사람끼리 재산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 재산을 거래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전에 안 좋은 경험이 있었다면 당연히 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이해는 합니다. 이성적으로는 이해해요. 근데 그 상황에서 당사자를 그런 백그라운드를 모르는 상태에서 만나게 되면 당연히 저 역시도 와, 참 일이 쉽지 않구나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에 많은 뉴스들이 나오고 나쁜 사람들 때문에 전체가 다 피해를 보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어서 아쉬운 마음에 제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조금 해봤습니다. 중개사의 의무는 확인 설명을 잘해야 하고 안전하게 중개대상물을 거래해줘야 하고 알선을 해줘야 하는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 역시 그 의무를 지고 지금 개업을 하고 중개를 하고 있고 유튜브에 얼굴을 내놓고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일을 하면서 저도 어떤 물건은 매끄럽지 못한 물건도 있고 계약이 백 퍼센트 만족스럽지 못한 계약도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첫 번째로 주안점을 두는 건 집을 구하는 사람들, 그리고 혹은 집을 팔 사람들 혹은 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가장 합리적이고 안전하게 집을 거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 가지고 중개를 하는 사람이고, 실제로 그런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미꾸라지들이 물을 흐린다고 해서 그 흐려진 물 안에 있는 물고기들이 모두가 미꾸라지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그 미꾸라지들은 다시 다른 데로 방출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다시 물이 정화가 될 거고, 그럼 깨끗한 바다로 나갈 수도 있고 연못에서 계속 갇혀 있을 수도 있고 흙탕물 안에서 진흙탕 싸움을 하는 미꾸라지들이 있을 수 있고, 뭐 그렇게 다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진흙탕 안에 있는 미꾸라지가 되고 싶지 않고요. 저는 바다로 나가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그런 의미에서 얼굴을 내놓고 오랜 시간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겁니다. 허심탄회한 제 주제 넘은 소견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봤고요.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지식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